아, 레쿤스는 에바스. 아하. 아는데? 층이야? 층인가 보다. 아, 서칭이 안 되네. 떴는데. 빨리 돌아간다. 야를 쓰던가. 하나 더 들어가면 큰일 나고. 오케이. 그럼 좋기는 해. 여기 캐비넷을 모르겠네. 안 돼! 멈춰! 너무 좋은데, 이거? 원감도 있고. 좋긴 해요. 여길 돌렸어. 오케이. 막아놓은 거 너무 좋지. 두 마리. 마리 여기. 세 마리. 위치 다 파악되긴 했어. 바로 살리겠다. 따라가보자. 애들 좀 머니까.
그래서 빼자 그냥 칼치. 그렇지? 오케이. 이러면 너무 좋지. 애들도 멀어서 바로 못 올 것 같거든? 색정하는 거 상당히 좋은데. 살리지도 못하고 있고. 그러면 충전 한번 하고 지하고. 예. 그럼 오히려 좋아. 따라가자. 설치도 없죠. 예. 아, 이거 좀 정확했으면. 안 되지, 안 되지. 아, 절대 안 되지. 아, 이거 쿨이 은근히 짧아서 좋은데? 많은 건 아쉽지만 벌써 1kill. 거의 뭐 끝났다고 보면 되지. 저것도 막혔고. 정신을 못 차리지 아주. 충전하면서 또 한번 색정. 아, 안 됐나? 안 됐네. 하지만 차스가 너무 좋지. 거의 돌린 거 없을 것 같은데. 아, 저거 말고는 안 돌아올 것 같아. 잘했거? 아, 저거 돌렸어? 아, 잠깐만. 길을 잘못 들었네. 뭐야 이거? 아, 잠깐만. 아, 올라가는 게 아니었구나. 아, 뭐야. 이걸 놓쳐? 그만 돌려라. 그건 나한테 좋은 것 같은데. 그렇지. 머리 맞춰버렸잖아. 깨어가자. 밤이 아니고.
까미. 오는 건 아쉽긴 하다. 일단 걸고. 오케이. 저기 한 마리. 한 마리 더. 하나 안 되고. 오케이. 두 마리. 아, 얘가 얘일 수도 있고. 어우, 잘 피했는데. 일거리긴 해도 것 같더라네. 와봐, 너. 어디 갔어? 뭐야, 너? 야, 미쳤어? 아, 잠깐만. 됐다. 아씨. 이렇게 급하면 안 되는데. 아, 뭐야, 이건 또. 아씨. 뭐야? 아우, 진짜. 아니, 뭐냐고, 너. 이걸 돌려? 좀만 해보자. 안 되겠다. 아, 너무 아깝다, 이건. 이건 맞아야지. 뭐야, 이거? 왜 안 내려? 개꿀. 빠른 충전하고. 오히려 좋아, 발전기 스탑. 일단. 너무 지체하면 안 돼. 아, 원감 없는 게 참. 아, 이걸 돌아가? 너무 아깝다. 아, 잠깐, 이러면 다 놓치는데? 무리했는데? 따라가 보자. 아, 피자국, 이상한 피자국. 씨. 여기서 다 들리네.
오케이, 이 판자를 안 내려? 그건 안 되지, 친구야. 자, 칼집 아니잖아. 뛰는 소리? 까지 잡을 수 있겠는데? 같다고? 아, 나 이러면 좀 정문은 저쪽이라. 아, 이러면 힘들다. 뚝달. 아이고, 이건 너무 무리했지. 나 토군데 선생님. 돌아가셨어야죠. 에, 너무 무리했다 이건. 야, 이걸 또 3kill이 되네. 아, 올킬 할 수 있었는데. 아깝다. 아, 근데 이거 시너지 은근 괜춘한데? 7보다 더 뭔가 의미가 있는 느낌. 캐비넷이 웬만한 데 많긴 하니까. 아, 이거 많이 못 피해야 되네. 흔히 판정이 빡세.